안녕하세요. 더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서울 광진구 건대 입구역 인근에 있는 건물로 신축 또는 리모델링을 통해 사옥이나 상가 건물로 적합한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지 백구십사 점 사 제곱미터 오십팔 점 팔 평, 연면적 사백십삼 점 구오 제곱미터 백이십오 점 이 평, 제이종 일반주거지역에 건축된 본 건물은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건물입니다. 본 건물의 특징은 대한민국 대표 상권 중 하나인 건대 입구역 상권 인근으로 도보이동이 가능할 정도로 가깝고 이십이 미터 대로변 입지입니다. 현재 임대사항은 지하는 타이어 업체 창고로 일 층은 기사식당, 이 층은 교회, 삼, 사 층은 주택으로 사용 중이며 이전 기간만 충분히 협의된다면 전체 명도 협조도 충분히 가능한 상태로 매수자의 용도에 맞게 대수선이나 멸실 후 신축하기에 수월한 장점이 있습니다. 자양동은 성수와 강남 잠실로 둘러싸여 있는 곳으로 단순 재개발이 아니라 한강변의 뛰어난 입지와 성수, 강남, 잠실 인접지로서 고밀도 개발 추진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서울 광진구 자양동 대로변에 위치하면서 신축 또는 리모델링에 적합한 꼬마빌딩이 매매가 삼십억입니다. 향후 상급지로의 개발 이슈가 기대되는 입지에 위치 좋은 사옥을 찾고 계신 손님께 적합한 물건이라 생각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